안녕하세요. 고민이 있어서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는 이제 14살인 여중생입니다. 중학교에 적응을 하면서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주말에 여느 때처럼 페이스북을 하고 있었는데 어떤 모르는 언니분께서 스토리에 공부하는 사진을 올리면서 모범생의 하루 이렇게 업로드를 했더라고요. 저는 멋져요를 누르려고 했는데 실수로 웃겨요를 눌러버린 거예요. 그래서 당황하면서 다시 멋져요를 눌렀어요. 설마 별일 없겠지 하면서 다시 폰을 보고 있었는데 몇 분 후에 제 남자친구한테 톡이 온 거예요. 남친이 땡땡아, 혹시 너 김선배 누나 스토리에 공감 눌렀어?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무슨 일 있어? 라고 답장을 보냈죠. 그런데 남자친구가 김선배 누나가 너랑 친하지도 않은데 공감을 눌러서 엄청 화가 난 것 같아. 이렇게 답장이 온 거예요. 순간 속으로 아, 망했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바로 그 언니분께 페이스북 메시지를 보냈어요. 저 안녕하세요. 제가 친하지도 않은데 스토리에 공감을 눌러서 죄송해요. 원래 멋져요를 누르려고 했는데 실수로 웃겨요를 눌렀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이렇게 보냈는데 그 언니가 답장이 오더라고요. 니 내랑 친하냐? 라고. 그래서 제가 아, 아니요 라고 보냈더니 근데 왜 쳐누르는데? 라고 답장이 오는 거예요. 진짜 제 인생 망한 것 같았습니다. 결국 그 언니분한테 제가 다니는 학교, 나이, 이름까지 알려줬어요. 제가 진짜 비니까 그 언니가 니 한 번만 더 나한테 걸리면 뒤진다. 나대지 마라. 이러셔서 겨우 끝이 났어요. 그때는 덜컥 겁이 나서 그렇게 죄송하다고 빌었는데 스토리에 공감을 누른 게 그렇게 잘못인가요? 그것 때문에 제가 찍힌 것과 혼이 난 게 너무 억울합니다. 친구들한테 들어보니 꽤 잘 나가는 언니라고 하던데 저 앞으로 학교 생활 어떻게 하죠?
스토리에 실수로 웃겨요를 눌러서 기분이 나빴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좋게 대화로 풀 수 있는 문제를 협박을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건 인성에 문제가 있는 듯한데요. 사연자분께서 많이 겁을 먹으셔서 지금 당황스러우시겠지만 이 일로 혹시나 문제가 생기면 부모님과 선생님께 알려 불상사를 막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사연자분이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도록 구독자님들께서 위로와 조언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평범한 중학생 여자입니다. 제 취미는 화장인데요. 평소에도 제 자신을 꾸미는 것을 좋아하고 화장품 브랜드도 거의 다 외울 정도로 화장에 관심이 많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요. 친구와 만나기로 해서 한껏 꾸미고 나가서 엘리베이터가 올 때까지 기다리던 중 엘리베이터가 도착하고 들어가니 어느 아줌마께서 계시는 겁니다. 저는 아파트 주민분들께 항상 인사하고 다녀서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했습니다. 그러니 아줌마께서 학생이냐고 물어보시는 겁니다. 저는 웃으면서 학생이라고 하니 아줌마께서 혀를 차시면서 그래서 요즘 것들은 안 돼. 술집 여자같이 하고 다니고 어디 가서 몸이나 팔고 다니지 마라. 이러면서 저를 모욕하는 겁니다. 그러고는 부모님 얘기까지 하시면서 부모가 자식을 저렇게 키우면 안 되는 건데 라고 말하는 거예요. 화장한 것 가지고 술집 여자라니. 그것도 모자라 저희 부모님 욕을 하다니. 망치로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기분이었습니다. 1층까지 내려가는 게 저에게는 1년처럼 느껴졌습니다. 눈물이 나는 걸 겨우 참고 1층에 도착하자마자 죄송합니다 하고 거의 도망치듯 나왔죠. 제가 왜 사과를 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너무 수치스럽고 화가 났습니다. 그러곤 친구를 만나서 펑펑 울었습니다. 그 아줌마랑 같은 아파트다 보니 또 만날까 걱정됩니다. 그 아줌마는 초면에 제 얼굴만 보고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혹시 저를 완전 화떡으로 오해하실까봐 그러는데 부모님도 화장하는 걸 이해해 주셨고 심지어 저에게 화장품 선물까지 해주십니다. 그리고 저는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꿈이라 친구들이 저보고 화장해달라고 자주 그러는데 저는 그런 부탁도 정성스럽게 들어주고 실력도 어느 정도 인정받았습니다. 이것 말고도 학생 화장에 대한 안 좋은 편견을 가지고 있는 어른들 때문에 상처받았던 적이 많습니다. 저는 그저 제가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것인데 요즘 너무 힘듭니다.
사연자분 정말 마음에 상처 많이 받으셨겠어요. 아무리 나이가 많다고 해도 함부로 말할 권리는 없는데 말이죠. 괜히 그 아주머니 때문에 사연자분이 꿈에 대해 망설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연자분께 위로와 조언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지덕이.
안녕하세요. 저는 13살 평범한 소녀입니다. 제게는 저보다 10살 이상 나이가 많은 친오빠가 있어요. 저희 오빠는 어린 나이에 결혼을 해 지금은 5살 아들이 있습니다. 오빠는 독립을 하지 않고 저희 가족들과 같이 살고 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저녁에 저의 실내화가 사라져서 집 안을 살피며 오빠 방에도 한번 들어가 보았어요. 저는 문을 연 순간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오빠와 언니가 성관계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눈을 마주쳐서 엄청 당황했지만 그냥 못 본 척하고 그대로 방을 나가버렸습니다. 사실 성관계를 목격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 이전에도 5번 이상 목격했어요. 그런데 볼 때마다 당황스러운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그 당시 저는 너무 당황스러웠기에 제 방에서 눈치만 보고 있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 날에는 조카와 놀아줄 장난감이 오빠 방에 있어 오빠 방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침대에 오빠가 사용한 피임 도구가 있었습니다. 진짜 저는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그 후로도 오빠 방에 피임 도구가 있는 건 흔한 일이었고 오빠 양말을 넣기 위해 서랍을 뒤지다가 피임 도구를 종류별로 여러 개 발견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진짜 이런 걸 볼 때마다 미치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목격 직후에는 그냥 못 본 척 한다 쳐도 그 후에 얼굴 보기가 너무 민망합니다. 오빠가 집을 따로 구하지 않을 때까지 계속 이 모습을 지켜봐야 하는 걸까요?
사연자분 정말 당황스러우셨겠어요. 신혼부부라면 그런 모습은 자연스러운 거지만 대가족이 함께 살고 있는 집이라 그런 모습을 보면 서로 매우 민망할 것 같아요. 사연자분께 많은 조언 부탁드립니다.